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새까만하게 엄청 추워요. 아침에 날씨가 이제 정말 춥습니다. 오는 길에 용감이 아롱이 챙겨주고요. 이 세팅을 해서, 그리고 조금 전에 행복이가 요즘은 이곳에서 잠을 자더라고요. 저기가 따뜻하거든요. 자고 저 밑으로 지금 내려갔어요. 저 밑으로 지금 내려가서 하늘이하고 저기 기다리고 있네요. 다롱이는 어저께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나서 다시 저 밑으로 한 바퀴 돌면서 다롱이를 부르니까 저기 저쪽에 밑에 있더라고요. <laughs> 서러웠던가 애용애용 하길래 어제 데려가서 고깃밥하고 챙겨주었거든요. 오늘도 지금 아침 시간에 나오지를 않네요, 다롱이가. 그래, 용감이만 여기 지금 챙겨주고요. 다롱이는 나중에 또 너무 저 밑에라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영상 끄고 내려가서 또 아이들 다 챙겨주고 다롱이는 별도로 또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다롱아! 다롱이가 저 밑에 있어요. 저 밑에. 그래서 따뜻한 양지 쪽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아마 하늘 구름 엄마한테 놀라고부터는 아이가 이게 오는 게 부담스러운가 봐요. 또 그러다가 어느 날 기억 생각나지 않으면 또 여기 와서 용감이 하고 밥을 먹거든요. 엄마니까. 아롱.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맛있어. 요즘 아롱이 조금 배가 조금 들어갔죠. 홀쭉. 어서 먹어 그래. 여기 그래 먹어 먹어. 여름에 아이들이 너무 더우니까 기동을 못하고 하니까 살이 더 쪘거든요. 지금 아롱이가 지금은 저리로 많이 다니더라고요. 보니까 밥 먹고 나면 용감아, 아이고 우리 용감이, 용감이 <laughs> 용감이 좋았어. 아유 저 봐요. 용감이도 엄청 재빨라요. 용감아, 밥 다 먹었어? 어? 밥 많이 먹었어 용감이는. 여기 아롱이 챙겨주고 여기서 막 좋다고 뒹굴고 그러더라고요.
하늘아, 저리로 가. 하늘. 하늘이가 엄마 닮아갖고 겁도 없고 이 작아도 당차요. 아무도 못 건드려요. 하늘이는 막 건드렸다가는 <laughs> 깨살지기고 그러거든요. 어서 이리 와, 하늘. 행복이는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용감이는 그래도 맛있게 고기밥 다 먹고, 옆에 제가 고기밥하고 같이 세팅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사료도 세 가지 성분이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 특히 겨울에 허피스, 구내염 조금 예방하는 성분이 들은 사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헤어볼, 아이들이 여기서는 막 털을 그루밍 하잖아요. 제거되는 성분하고 꼭 먹어야 돼요. 하늘아! 아이고, 하늘이 저 봐요. 세상에, 하늘아! 아롱이한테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롱이가 좋다고. <laughs> 아롱이가 그래도 하늘이는 좋은가 봐요. 하늘아, 아이고. 아이들이 조금 날이 추우니까 의외로 이래 활동을 많이 해요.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다롱이는 나중에 여기 아이들 챙겨주고. 어서 가자. 어서 이리 와. 이리 와. 제가 별도로 또 저 밑에 갖고 영상 종료하고 갖고 내려가야 돼요. 저 밑에 저 가는 시간이 제법 걸리거든요. 저쪽으로 뺑 돌아가기 때문에. 어제 제가 어서 가자 그래. 어서 하늘아, 어서 가자. 아유, 우리 행복이 뒤에서 나타나고, 어? 행복이는 대형 사료터 겨울집이 좋은가 꼭 저기서 자고 이리로 나오거든요. 순하기는 순해요, 행복이가. 행복아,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의외로 저 치즈가 요즘 조금 기가 죽으니까 어서 가자. 어서 가자. <coughs> 아유, 거기서 돌아서 나오고. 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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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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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서, 어서 먹어.
구름이는 나중에 나올려나 봐요. 개낭이가 요즘 왔다 안 왔다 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행복이 먹어. 왜냐하면 일부러 제가 행복이를 이쪽으로 밥을 챙겨줘요. 저 병 하루 또 겨울집에서 사는데 거기서 먹다 보면 또 치즈하고 <coughs> 마찰이 생기거든요. <coughs> 어제도 거기 있더라고요. 좋은가 거기가 엄청 좋아해요. 행복이가. 거기가 너무 좋아가 거기 가다가 <laughs> 치즈한테 쫓겨났는데 결국은 그래도 행복이가 거기 머물게 되었어요. 개낭아 이래 부르면 개낭이하고, 개낭이는 또 저 위에 있고요. 저 위에 있어요. 요 위에. 그리고 구름이는 또 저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러야 이리로 와요. 사료터는 저쪽에 또 한 군데 또 투입 되어 있는 곳이 저쪽에 있어요. 근데 제가 힘이 들어서 다 이래 항상 가지는 못합니다. 보면 여기는 조금 이래 위에도 있고 범위가 조금 넓어요. 요즘은 아롱이도 날이 조금 그래도 추우니까 이쪽으로 많이 와서 놀아요. 되게 더운 여름보다 아롱이가 이래 조금 그래도 활발하게 기동을 하면서 놀더라고요. 이쪽으로 보면. 다롱이는 영상 종료하고 저 밑에 가서 제가 또 다롱이 부르면 오거든요. 우리 하늘이는 <laughs> 누가 건들지를 못해. 예전에 치즈가 <coughs> 하늘이 <coughs> 좀 근데 치즈가 이제 기가 죽었기 때문에 하늘이는 막 여기서 너무 사랑받고 있어요. 행복이, 구름이, 엄마, 그리고 또 개낭이 이래 다 이렇게 어우러져 갖고 이랬거든요. 다롱이하고 용감이가 항상 좀 보면 제가 짠해요. 다롱아, 다롱이 저 밑에 있어요. 어제도 저 밑에 제가 영상 종료하고 챙겨주고 부르니까 서럽다고 애용용 처음에는 조금 피하더라고요, 아이가. 자세히 <laughs> 보니까 저니까 애용용 하면서 그 고깃밥하고 그래도 맛있게 먹고 좋다고 그래도 그러더라고요. 그래 오늘도 제가 저 밑으로 가서 또 불러서 또 있으면 챙겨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엄청 아이가 놀랬는가 지금 올라오지를 않아요. 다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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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롱, 다롱아, 다롱아, 이래 불러놓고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저쪽에 너무 멀어요. 저 가는 데가 저 밑에거든요. 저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추운 겨울에 아이가 고깃밥이라도 조금 먹고 단단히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롱아, 다롱, 다롱. 아, 치즈가, 치즈네. 치즈가 <laughs> 치즈도 요즘 어리광 부린다고 애옹 하니까. 치즈야, 그래. 어? 치즈니 밥 다 먹었니? 치즈도 요즘은 다시 애기가 돼요. 치즈, 어? 그래도 치즈하고 행복이하고 여기서 안 싸워서 다행이에요. 행복이가 아침에도 제가 여기 오니까 여기서 자고 이래 저리로 <coughs> 저쪽으로 밥 먹으러 가더. 제가 일부러 여기 밥을 안 챙겨주는 게 <coughs> 여기 밥을 챙겨주고 하다 보면 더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치즈가 여기 오랫동안 대장낭이로서 여기 엄청나게 여기 저기 지킨다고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대장 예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행복이는 고깃밥을 여기서 안 챙겨줘요. 사료는 항상 저기 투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안 챙겨주니까 어제도 여기 있었어요. 어제도 저 안에 있었는데 일부러 제가 안 챙겨줬어요. 종료하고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나와서 저쪽에 밥 먹는 자리에 가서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왜냐면 여기 잘 질서를 잡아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도 여지껏 고생한 시절을 예우를 해줘야 아 여기 그래도 대장이었구나 이런 걸 행복이도 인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둘이 마주치도 싸우지는 않아요. 그것만 해도 다행이거든요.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러니까 따뜻하게 옷 챙겨 입으시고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